네, 오늘은 토요일이고 저는 한의원을 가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운동을 하다가 어깨를 다쳐서 하루는 정형외과를 가고 하루는 한의원을 가는데 오늘은 한의원을 가고 있습니다. 한의원 갔다 와서 오늘은 친구들이랑 1박 2일로 놀러를 가는데 펜션을 빌려서 놀기로 했고 가서 테니스도 치고 계곡도 가고 할 것 같습니다. 일단 한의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 친구 중에 하나는 있음.
Nowadays, it's like you don't know what.
그래서 하는 사람 많던데. 사랑하지 않는 우리 그래서 너너너너너너. 추억은 만남보다 이별에 남아.
선명했던 우리 여기까지.
출근 안 들고 왔나?
미안하대. 와, 말도 안 된다. <laughs> 놀 수 있나 이거?
내가 졸라 차갑다 했잖아. 야.
와!
들어가고 싶은 사람만 하면 되잖아.
가위바위보 딱 치면 바로 입수. 그냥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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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오.
잠깐만, 근데 내가 왜 들어가야 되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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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야, 야, 이거 아이가? 이 개혁간데 진짜로? 아니. 아, 따라, 따라, 따라.
3, 2, 1. 오. 집에 갈까?
집에 갈까 이제?
갈게 이제.
와.
없다 이제.
<laughs>
야, 알아. 야.
야, 잠깐만 밀지 마. 잠깐만. 제가 할게. 잠깐만. 아, 재호야, 잠깐만. 야, 야, 미안.
She's always been on her own. Doesn't need a man to fight. There goes my lady with her plans. We break all the rules when we can. Part-time singer in a band.
아, 이 새끼 뭐냐?
Ooh, she's washing dishes right now. Soon we'll be in Neverland. She shines all the time like a star on the mic. Don't think that anybody in this town could bring her down.
아니, 대한이 다 먹고 오면 어떡하는데. 아니, 대한이, 김대한, 그거 다 먹고 오면 어떡하냐고. 여기서 먹어야지. 다 먹고 오면 어떡하냐고.
네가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하냐고.
어?
뭐하라고?
생라면 인정? 내가 가져오자.
천재다니 하버드 나왔네. 아씨, 뭔데 이거?
없나?
원래 뻔 사이즈야. 원래 뻔 사이즈야. 원래. 뭐야 이거?
니 오늘 고기 뻔 사이즈 먹어봐.
뭐가 온다고 왜 안 봐주는 거야?
일로 일로 일로. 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여기 넣어.
우리도 싫어할 수 있나? 하이야.
김치 넣어놔야겠다. 이거 소세지.
아니, 이게 치는 게 좀 찌름하네. 낭만 있는데 여기.
야, 헤이, 헤이! 몸은 선수다 야.
It's you. 야! 아으. 아으.
님이 두 개 넘어갔어요.
<laughs> 진짜? 저 못 배웠어. 오야. 또 나갔나? 와, 좋다.
참아. 야, 눈뽕 공격 있나 이거?
그렇지.
아.
야!
예! 예! 나이스. 불꽃 서브 바로 갈게.
아까 그래 안 넣었잖아.
야야, 세 번, 세 번, 세 번.
롤랑 가로스. 나이스 서브.
제발!
오, 뭐야? 이거잖아.
백핸드로 서브하면 안 되나?
아, 나는 야, 대한아, 대한아. <laughs> 아니,
세 퍼트 가능?
앉아. 앉아. 앉아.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Rock, scissors, paper. 오케이, 1등. Rock, scissors, paper. Rock, scissors, paper. Yes. Rock, scissors, paper.
가위바위보.
Yes.
가위바위보.
오래 걸려요.
잠깐만, 바운드 돼서 들어가는 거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아, 못하게 넣으면 된다.
아우 씨.
오케이, got Jesus.
야, 이거는 선 넘어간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넷에서
오케이.
오, 라인 되나 저거?
좋지.
오케이.
예.
오케이. I love you. 아유, 아니 두 개 했다 이거?
아, 바운드 노려였는데.
그러니까 네가 할래?
근데 내가 느낌.
어우 쉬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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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어? 아!
자, 공 줄게, 공 줄게. 아! 해시겠다, 해시겠어.
커리.
와우!
와, 심하게 던져야 되네.
오!
와.
와우!
샷!
마! Vamos!
와! 야, 나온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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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야, 손이 찍고 있지?
<laughs>
쓸데없는 말을 하면 안 되는데.
와이!
됐다. 와! 내가 넣으면 되잖아.
아, 이거 없다. 끝이다.
왜 없어?
후공 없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오케이, 찌 빠지고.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세웅이 먼저.
제일 마지막.
마지막? 나 마지막.
<laughs> 첫 번째 누군데?
세웅이.
나.
그럼 1, 2, 3, 4, 5.
오케이. 이거. 야, 물. 예?
<laughs> 니가 말했지, 그거?
이게 제일 큰 거 아이가, 근데?
아, 근데 제가 이거 하고 만약에 뭐 대한이가 내 걸 쳤어.
어, 그럼 나간 거 그냥 제일 마지막 싸움 했을 때 그 결과.
오, 잘했다 이거.
와, 잘했다.
좋다.
개 좋다. 와.
와.
와, 이 정도면 됐어. 야, 두 명을 한 판에 정하나?
힘을 빼야 돼.
한 판에 한 판에.
한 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빠지기로 할까?
빠지기.
한 명씩 빠지기. 그러니까 꼴찌 빠지고 그 다음 판에서 또 꼴찌 빠지고 두 명.
오케이, 오케이. 두 판 그럼 두 판.
아, 그거 아닌데.
와!
와.
절대 안 나가. 절대 안 나가. What did I tell you?
와! 미쳤다.
아, 너무 짧다.
와.
어?
어? 키스. 와, 선에 씨.
제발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아, 니 건 됐다.
와, 뭘로?
아, 뭐 나가나? 안 나간다. 와, 좋았다.
어, 뭐야?
와!
겐세 금지, 겐세 금지.
진짜
어, 잠깐만.
아, 잘 안 나가면 잔디라서.
오, 오.
아! 와, nice. Come on!
아, 너무 짧다.
와, 이거.
좀 안정적인데, 이 정도면. 대한이, 대한이.
그러니까. 아, 근데 이거.
아, 씨, 불안한데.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아, 이런.
한 명만 이긴다면 이게.
저건 또 왜 이렇게 안 굴러?
<laughs>
아, 됐다 됐다
됐다.
와, 네.
어? 뭐야?
없다 없다 없다!
왔다.
오케이, 이러면 물 가져와서 여기 있습니다.
아, 이수가 아직 모른다.
어? 됐다.
아,
나간 거 아이가?
됐다 됐다. 이 정도 이거 넘으면 그냥 할게. 됐다. 아웃이다.
나갔다 이거.
절대 안 나가.
절대 안 나간다.
아웃이다.
절대 안 나가.
계속 쭉쭉 굴러갑니다.
몰빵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몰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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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한번 해야지.
여기서 지는 사람 세팅 걸고 몰빵.
야, 그건 아니다. 그건 안 된다.
와. 야, 이거 스냅 잘못했다.
야, 이거 기권인데?
아, 진짜 잘못했다.
아, 잠깐만. 아, 아까처럼 될 것 같은데?
어? 어? 야, 졸라 빨라. 야!
와! 아! 와, 이게 넘어가나?
숨어 있어.
아, 이게 왜 넘어가?
아, 황금마차? 해병대는 해군이 GS랑 계약을 했거든. 그래서 PX가 GS야. 그 너희들은 약간 슈퍼 가격에서 할인받잖아. 우린 편의점 가격에서 할인받아. 하고 우리는 그런 거 없었어. 약간 불량식품 같은 거 있잖아. 뭐 빵 마스타 이런 거 있잖아.
아, 그런 거 절대 없지.
아, 니 해군이었나?
나 해병대였는데.
어? 아, 맞다. 몇 개였지?
1660개입니다.
몇 개야! 몇 개야!
아, 그러니까 내가 이 얘기가
와, 그러면 알면서도 바로 경례 안 받은 거야.
안 나오기를 나는
60개 진짜.
야, 어쩐지 오늘
존나 흘러가지고.
아, 밥 먹는 게 최악이다, 최악이다, 최악.
나는 실망했다. 그러니까 들으니까 알겠는데 순간 몰랐다. 게을러가지고 선임이 있었던 내가 좋단다.
보면 봄. 어? 보면 봄.
아, 난 여기서 좀 생각나 이거.
일단 원액 먹어. 샷을 해야 되는 잔이야. 조금만 깔짝거리고 안 먹어도 되나? 자.
오!
맘마미아.
아, 맞다. 이거 존나.
아, 목 아파. 아, 목 왜 뜨거운데?
아.